안녕하세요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오늘은 가와 기대바리하고
바람이 왜 이렇게 부는 거야?
매트 철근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김목수한테는 콘텐츠 하는 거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거 잘 나왔습니다. 아주. 도리 도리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1동, 여기 2동, 여기가 배관. 노가다 TV 김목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모레 공고리칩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용접을.